건조한 가을. 혹시 피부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이럴 때는 물을 수시로 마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.
물 마시는 게 좋다고 하는데 직장생활 하다 보면 챙겨 먹기 힘들거든요.
물을 수시로 먹으려면 항상 내 옆에 이게 존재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이 잘 되지가 않죠.
물을 수시로 마시는 건 사실 너무 어려운 일. 하지만 일상의 작은 변화로 물 마시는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다양한 물 마시는 방법 공개합니다. 집에서 텀블러로 물을 마시는 그녀. 그냥 평범한 텀블러 같은데요. 여기에 어떤 방법이 숨어 있을까요? 그녀가 무언가를 꺼냅니다. 아, 빨대를 이용하는군요. 빨대를 이용하면 누워서도 일하면서도 수시로 물을 마실 수 있겠네요. 빨대로 물 마시기, 그레이트! 고객과 미팅 중인 그녀. 밖이라 물 마시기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. 이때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냅니다. 무려 2리터짜리 물병 등장! 이러면 들고 다니기 무거워서라도 물을 자주 마셔야겠네요. 하루 동안 먹을 물을 큰 물병에 들고 다니기. 그레이트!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따뜻한 물 한 잔 생각나시죠? 따뜻한 물이 건강에 더 좋다고 하는데요. 하지만 매번 전기포트를 사용하는 것도 번거롭습니다. 그런데 집에서 웬 보온병이죠? 아, 집에서도 보온병을 사용하면 언제나 따뜻하게 물을 마실 수 있겠네요. 보온병으로 따뜻한 물 마시기. 그레이트! 보통 물은 냉장 보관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그런데 그녀가 물을 꺼내기 시작합니다. 물을 밖에 꺼내두면 언제나 상온의 미지근한 물을 마실 수 있겠네요. 냉장고도 넓게 쓰고 건강도 챙기고 상온의 건강한 물 마시기 습관. 그레이트!
지금까지 다양한 물 마시는 방법을 소개했는데요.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었네요. 지금 피부가 걱정되시나요? 물 마시는 습관만 바꾼다면 당신도 오늘부터 피부 미녀가 될 수 있습니다.